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4장 4절에서 10절입니다. 구약성경 365쪽입니다. 사사기 4장 4절에서 10절, 구약성경 365쪽 사사기 4장 4절에서 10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우리 한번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봄비가 와서 너무 갑자기 올라간 기온도 좀 식혀주고 봄 가뭄도 해소해주고 푸릇푸릇해지는 나무를 더 파랗게 피어가는 꽃들도 활짝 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참 고마운 단비죠. 오늘 드보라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드보라 너무 잘 아시죠? 여선지자. 그래, 여전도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름이 드보라, 드보라회 뭐 많이 씁니다.
순환은 계속됩니다. 사사시대는 순환시대다 그랬어요. 지난주에 옷니엘, 에훗, 삼갈 이 사사들이 나라를 구하는 이야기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또 어떻게 했을까요? 또 죄를 저질렀어요. 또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하나님이 또 벌을 내리셨는데 하솔왕 야빈의 손에 이스라엘을 맡기셨어요. 하솔왕 야빈에게는 시스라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있었는데 그 군대에는 철병거 900개가 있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철병거는 어마어마한 무기입니다. 6.25 때 북한군이 내려오는데 제일 무서웠던 게 뭡니까? <laughs> 탱크죠. 소총 가지고 싸우는데 탱크가 내려오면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3일 만에 서울이 무너지는 게 뭐 장난이 아니죠. 그러니까 탱크 앞에서 소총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싸움입니다. 보통 옛날 싸움에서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게 기마병이에요. 기마병. 몽고가 세계를 지배한 가장 큰 이유는 말입니다. 말. 모든 군대가 말을 타는 거예요. 그 당시까지 다른 나라 군대들은 말 타는 군대는 정해져 있어요. 근데 몽골은 다 말을 타는 거야, 다. 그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한다 그랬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말뿐만 아니라 뭐가 있다고요? 병거가 있다. 철병거. 요즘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은 아직 철제 무기도 없는데 탱크를 가지고 있는 거야. 우리나라는 소총도 없는데 북한이 탱크를 가지고 내려왔던 것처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그런 군대였습니다. 20년 동안 이스라엘을 심히 학대했다. 학대를 받고 지배를 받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또 어떻게 하죠? 부르짖는다. 이게 순환시대예요. 자, 부르짖는데 여러분 같으면, 자, 지금 벌써 몇 번째입니까? 4번, 5번 반복했잖아요. 성경에 나오는 것만도. 그러면 부르짖어도 한 번쯤은 어떻게 하고 싶어요? <laughs> 안 들어주고 싶죠? 안 들어주고 싶어. 왜? 잘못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말하자면 우리 자녀들이 말이죠, 자꾸 같은 잘못을 반복해요. 그래 놓고는 또 부모님한테 손을 내밀어 도와달라고. 그러면 서너 번 하고 나면 이번에는 네가 알아서 해라 라고 부모들도 할 때가 있단 말이죠. 이제 이번엔 나도 모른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요? 들어주셔요. 들어주셔요. 자, 반대로 이런 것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죄를 져. 계속 죄를 짓는데 몇 번 징계를 했어요. 징계를 해도 들어먹질 않아. 이게 아들, 딸들이요, 몇 번 잘못을 해가지고 때려줬는데 혼내줬는데 들어먹질 않아. 그 다음엔 또 어떻게 부모님들이 또 잘못하면 네 인생 네가 알아서 살아라. 이제 나도 더 이상 어떻게 너 해볼 도리가 없다. 때려도 안 되고 달래도 안 되고 몇 번이나 반복하면 그냥 내버려둔다. 무관심해지고 방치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또 저지를 때에 방치하지 않으시고 또 어떻게 하셨어요? 또 때려주셨어. 처음에는. 때려주시는 것도 뭐다? 사랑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주지도 않으셨을 거다. 우리가 하나님께 혹시 매를 맞을 때가 있다면 그 매도 하나님의 역시 뭐다? 사랑이다. 사랑이 없으면 매도 안 쳐요. 관심을 안 갖죠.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에요. 그리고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이 또 응답하셔. 또 한 번 속아주자 하시는 거지요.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학자들이 이렇게 연구한 거에 따르면 이 스스로 되었는데, 아니, 이 사사가 되었는데 할 때 이 되다라는 말은 능동적인 의미가 강한 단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사들을 너가 사사 좀 해라, 너가 이스라엘 좀 구원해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모세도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고 있는 모세를 하나님 네가 가서 구해라, 몇 번씩 나는 못합니다 하는 것을 강제하셔서 강권하셔서 모세를 지도자로 세웠잖아요.
하나님의 권하심, 부르심이 먼저 있는데 이 드보라의 경우에는 자기가 스스로 일어섰다. 능동적인 의미가 강한 단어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 그거를 조금 과하게 해석하면, 조금 그 단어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하면, 드보라는 내가 한번 이 나라를 구해보겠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좀 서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섰던 사람이다. 여자가 그렇게 나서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시대, 불가능한 시대. 미리암 이전에 여자로서 이름이 드러났던 지도자는 누구죠? 예? 드보라 이전에, 드보라 전에 여자 사사로서, 여자 지도자로서 인정받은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미리암입니다. 미리암. 여선지 미리암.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이스라엘의 지도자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미리암이 모세가 잘못했다고 막 지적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미리암은 그런데 태생이 모세의 누나야. 그러니까 미리암이 자연스럽게 여자들의 지도자가 되었고 이스라엘 내에서도 지도자적인 역할을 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모세를 돕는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드보라가 최초로 스스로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뜻을 한번 펼쳐보겠다고 일어선 여자 지도자, 최초의 여자 지도자다 볼 수가 있습니다. <coughs> 소명이라는 건 말이죠. 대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소명은 콜링이에요. 콜링. 콜링은 부름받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명에는 먼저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되고 내가 응답하는 것, 이게 소명이에요. 그런데 거꾸로 그런 경우도 있다. 하나님, 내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심이 없어도 내가 먼저 이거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내가 해보겠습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야 돼. 그래, 네가 한번 해봐라.
내가 도와줄게. 이러면 그게 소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명이라는 건 하나님이 나는 아무 생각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먼저 부르실 때도 있지만 내가 먼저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할 때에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네 서원을 들어주마, 너를 사용해주마. 이것도 소명의 또 다른 모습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고정관념을 깨는 거예요. 드보라는요, 하나님이 부르지도 않으셨어, 말하자면. 그 다음에 여자의 여자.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해지긴 했지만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왕 같은 존재로 재판장으로 이렇게 세움받은 존재는 아닌데 하도 엉망이니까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있던 믿음의 여인 드보라가 내가 하나님 뜻대로 이 나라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이 나라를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하고 떨쳐 일어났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사사로 인정해 주시고 사용하셨다. 믿음은 고정관념을 깨는 것입니다. 아이고, 나는 목사도 아닌데, 나는 장로도 아닌데, 나는 권사도 아닌데, 내가 이런 거 한다고 하면 남들이 손가락질 할지 모르겠는데, 주제넘다 할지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내가 이런 역할을 한번 감당해보고 싶은데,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스스로 자임하는 것도 가끔 필요하다, 이런 것입니다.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고정관념을 깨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게 될 때에 우리는 드보라처럼 놀라운 일을 해나갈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드보라가 사사가 되어서 바락을 세웠어요. 사사는 싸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사기 보면 맨 사사들이 싸우는 사람이라고 나오니까 싸움을 먼저 생각하는데, 사사의 첫 번째 임무는 뭐라고 그랬죠? 재판하는 일이다. 사사의 첫 번째 임무는 재판관이에요, 재판관. 그래서 이거 공동번역 성경에는 판관기다 이렇게 돼 있다고. 사사의 첫 번째 임무는 백성들을 재판해 주는 거예요. 재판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백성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판단해 주는 것.
그 다음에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 그 다음에 왕의 역할을 하는 것. 왕의 역할 가운데는 외적과 싸우는 역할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드보라는 여자였잖아요. 그래서 싸움의 역할은 자기가 담당하지 않고 바락이라고 하는 용맹한 사람을 하나 세워서 네가 싸움터에 나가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시기를 바락을 세워서 싸우면 바락이 능히 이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다. 너는 10,000명의 군사를 모아가지고 저 하솔왕 야빈과 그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싸워라. 바락에게 명령을 했어요. 자, 바락이라는 사람이 이 용맹한 사람이니까, 싸울 만한 사람이니까, 백성들 가운데서도 장군감이라고 인정받는 사람이니까 세움을 받은 걸 거거든요. 그런데 바락이 그 말을 듣고 말이죠. 하나님이 자기에게 능력 주시고 야빈과 그의 군대를 나에게 붙여주셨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겁이 났어. 아까 말한 대로 그쪽엔 뭐가 있어요? 병거가 있어. 철병거가 900승이나 있어요. 근데 군대 10,000명, 여러분 탱크 900대하고 소총부대 10,000명하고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laughs> 물어보나 마나거든요. <coughs> 그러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싸움인데 겁이 났어요. 그래도 용기를 냈습니다. 네, 내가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겠습니다. 드보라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겠다 말씀을 해주시는데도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지금은 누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드보라가 눈에 보이잖아요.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건 내가 알겠다. 그러니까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드보라가 같이 가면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좋은 건가? 아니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자꾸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거 가끔 실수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내가 믿으면서도 하나님은 당장 눈앞에 안 보이시고 내 눈앞에는 누가 있냐? 능력 있는 사람이 보여요. 아유, 권사님이 나랑 함께 가면 내가 하겠습니다.
뭐 좀 하시죠? 아니, 누가 나와 함께하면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나와 함께하면 든든하긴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보다 든든한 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머리로는 그게 되는데 어떤 상황이 닥치면 자꾸 사람을 붙잡고 의지하게 된다. 이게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드보라가 그걸 인정을 해줬어요. 그래, 네가 참 연약한 인간이구나. 어쩔 수 없지. 드보라가 같이 가준다 그랬어. 대신 바락이 혼자 가서 싸워서 이겼으면 영광을 누가 차지했을까요? 바락이 차지했을까? 바락이. 그런데 네가 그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죽이는 영광은 빼앗길 것이다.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그 영광은 다른 연약한 여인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드보라가 이렇게 말을 해줬습니다. 바락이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바락은요, 꼼짝도 안 했어요. 시작도 안 했는데 하나님의 칼이 병거와 시스라의 군대를 혼란하게 하심으로 그들이 도망쳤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셔서 그 무서운 병거들이 다 무너지고 도망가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도 막 정신없이 도망을 가는 거예요. 도망가다 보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11절에 보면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게데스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이 헤벨 사람, 헤벨의 장막이, 겐 사람 헤벨의 장막이 있는 곳까지 정신없이 도망을 갔어요. 왜? 이 겐 사람과 야빈은 서로 동맹하는 관계였어요. 정신없이 그 장막에 가봤는데 마침 이 겐 사람들은 다 나가고 이 장막에는 그 여인만, 헤벨의 아내만 남아있어. 17절에 보니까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는 화평이 있어요. 동맹관계거든요. 그런데 야엘의 장막에 이르는데 사람들은 없고 야엘만 있는 거예요. 근데 야엘이 시스라 보고 우리 남편이 잠깐 나갔으니까 남편 올 때까지 와서 쉬십시오. 그래 야엘의 장막에 가서 시스라가 얼마나 도망오느라고 지쳤겠어요. 거기서 잠이 들었다고요. 잠이 들었는데 야엘이 어떻게 했어요? 예? 그리고 이불로 덮어주다, 이거는 편히 주무십시오 하고 이불을 덮어준 거고, 잠이 들었잖아요. 잠을 이제 우유를 데펴서 먹게 하고 다시 이불 덮고 주무시오 하고, 잠이 들었을 때 어떻게 했느냐? <laughs> 말뚝을 가지고 망치를 가지고 가서 관자놀이에 대고 빵 쳤어요. 그래 시스라의 이쪽 관자놀이에서 이쪽까지 땅에 박혀버렸다. 시스라가 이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의 손에 끔찍하게 죽습니다. 야엘은 왜 그랬을까요? 야엘은, 자, 시스라가 지금 도망왔는데 이 야엘은 순간적으로 판단을 한 거지. 야빈네가 우리랑 동맹관계인데 야빈을 이 사람을 도와줬다가는 우리도 화를 면하지 못할 거다. 이 싸움은 누가 이긴다? 이스라엘이 이긴다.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야빈이 이렇게 무너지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도저히 이길 수 없다. 그래서 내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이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한 거죠. 그래 이 야엘이라는 여인의 손에 시스라가 죽어요. 바락이 죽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영광을 바락이 다 차지하는 건데. 근데 이 여인에게 그 영광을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옵니다. 우리가 살아생전에 기회가 세 번은 온다잖아요. 그죠? 우리 신앙인에게도 하나님의 복받을 기회가 세 번은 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세 번 온다 꼭 정해진 건 아니지만 최소한 몇 번은 온다. 하나님께 복받을 기회가. 바락이 네가 나가서 싸우라 할 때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나갔으면 바락도 틀림없이 위대한 사사로 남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드보라와 바락이 함께 싸웠음에도 역사는 누구만 기억합니까? 드보라만 기억합니다. 바락이라고 하는 이름을 잘 기억하지 않아요. 드보라만 위대한 여선지자로 기억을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상 받을 기회가 있는데 그 상 받는 기회를 하찮은 것 때문에 놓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랬는데 당신이 함께하면 내가 가겠습니다. 이왕 갈 거면 예 가겠습니다 했으면 되잖아요. 드보라가 함께 가는 게 드보라가 싸움에 힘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지자니까 당신이 함께 가면 물론 그럴 수가 있습니다만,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그 상이 다 나의 것이 되는데, 두려움으로 사람을 의지하고 나가면 내 상은 이만하게 줄어든다. 복이 그만큼 줄어드는 것이지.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수많은 기회들을 우리에게 주고 계세요. 여러분 삶 속에 나가라, 싸우라, 이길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시는데, 눈앞에 보이는 누군가를 의지함으로 그 공을 빼앗긴다. 복을 빼앗긴다. 여러분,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기회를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라고 하는 연약한 여자를 사용하셨습니다. 그것도 이방인 여자인 야엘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여인들도 그 당시에 여인을 쓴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었거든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여사사를 쓰시고 여자 야엘을 쓰시고 이방인 여인 야엘을 쓰셔서 시스라를 죽이시고 무너뜨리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관념으로 보면 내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그 기회를 붙잡으면 그것이 우리의 가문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큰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십니다. 네가 이 일을 하라 할 때에는 너는 그냥 나가기만 하면 된다. 나머지는 다 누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하나님이 하겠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무언가 사명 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명을 받을 때는 그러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옵소서. 그런데 능력 안 줘도 괜찮아. 내게 능력이 없어도 괜찮아요. 뭐만 있으면 되느냐? 믿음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무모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들어서 쓰시는 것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을 쓰는 게 아니고 믿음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능력도 갖기를 원하지만 능력 있는 사람보다는 두려움 없는 믿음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드보라를 통해서 또 바락과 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명 앞에서 바락처럼 두려워 떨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환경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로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내게 시키셨으니 내가 믿음으로 아멘하며 갑니다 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영광과 복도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기억하시고 육신의 연약함을 치료하여 주시고 물질의 연약함 가운데 일으켜 주시고 여러 가지 환경의 어려움 속에서 건져 주셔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연약한 믿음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갖기를 소원하며 그 믿음으로 승리하리라 다짐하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손들 위해 흩어져 있는 우리 샘터교회 모든 권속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